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우리도 이제 뭔가 이렇게 시작할 때 뭐 안녕하세요 말고 좀 해볼까? 오. 아, 내가 마이크를 안 쳤구나. <laughs>
지하철 노조가 여러분 다음 달부터 파업을 한대요.
응.
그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지금 지하철이 너무 적자가 심해가지고 인력을 감축한다는 거예요. 인력 구조조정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지하철 노조가 이제 파업을 하겠다고 했어요. 황당하지. 근데 그렇죠, 그렇죠.
요금 올리면 또 난리 칠 거니까 좀.
근데 이제 MZ노조가, 우리 사랑하는 MZ, 지하철에 있는 MZ노조예요. 이름이 바른 노조인가 그래. 근데 MZ노조가 이거에 대해서 입장을 내서 올바른 노조인데 왜 지하철이 적자가 됐냐.
MZ 노조.
노동자, 니네 한국노총, 민주노총 니네가 합해갖고 무기계약직을 정규직으로 전향하면서 인건비 상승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건비에 대해서 니네가 엄청나게 상승해서 적자를 만들었다.
오.
2번. 니네가 타임오프라 그래서 노동자 활동에 대해서 노사가 합의해갖고 이제 일을 안 하고 노동자 활동을 하는 시간이 있는데 그걸 40시간으로 합의해놓고 380시간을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에 나오지도 않았다.
오.
니네가 무슨 인건비에 대해서 얘기할 자격이 있냐 이러면서 입장을 낸 거예요.
멋있다.
멋지지 않습니까?
와.
그래서 제가 생각했죠. 이게 청년이다.
브라보.
그래, 40, 50대가 옛날에 지가 진보고 노조고 나발이고 됐고 되게 정의로운 척하고 땡땡 소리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 정말 시끄럽다. 니네가 더 문제다. 너네는 그런 말할 자격이 없다라고 하는 게 진짜 이게 청년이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이준석에게 바칩니다. 이게 청년입니다.
야.
청년이라는 말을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는 얘기를 꼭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나는 너무 이게 멋진 거예요. 막 이제 너무 적자가 심해서 구조조정이 불가피하다 했더니 뭐 그러면 뭐 시민의 안전이 어떻고 우리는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파업을 하겠다 막 이러고 있는데 보통 그럼 사측이 막 되게 했는데 우리나라는 그걸 또 잘 못해 사용자들이. 근데 딱 그 밑에 신규 노조들이 땡땡하고 자빠졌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서 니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인건비가 이렇게 상승했고 니네가 40시간 약속해놓고 380시간 쉬었고 그러니까 니네가 무슨 국민의 안전을 운운하면서 파업을 하냐 이러는데 아 진짜 오랜만에 그냥 속이 뻥 뚫린 것 같고 제가 또 20대 청년들에 대해서 우리 아들을 보면서 한동안 좀 실망을 했다가 다시 희망이 좀.
예. 그러니까 저 노조가 이렇게 좀 더 커지면 민노총의 힘이 점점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노조가 이제 우리 국민한테 사랑받고 그럴 날도 올 것 같네요.
네. 그래서 그렇죠. 저는 그래서 국민의힘에 꼭 제안하고 싶어요. 20, 30대 청년 정치를 이야기하실 때 MZ노조를 반드시 만나셔라. 그리고 MZ노조와 이야기하셔라.
아.
왜냐하면 MZ노조는 <clears throat> 노조라서 멋진 게 아니고 이 친구들은 청년, 원래 역사는 항상 20대가 40대를 치면서 발전하는 건데 그 거대한 40대의 성에 맞서서 싸우고 있는 굉장히 용감한 청년들이기 때문에 꼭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우리 노조, 우리가 예전에 그 80년대, 90년대만 해도 우리는 노조가 약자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노조가 뭔가 하면은 그냥 뭐 그러느니 하고 그냥 노조 뭐 편들어주고 막 그랬었는데, 제 옛날에 우리 모 보수 언론에 이제 노조가 파업하는데 야 가뭄인데 파업하냐라고 이런 기사가 되게 유명한 기사 났어요.
맞아, 맞아. 네네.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때 이제 보고 야 뭘 파업도 날씨 봐가면서 하냐라고 노조 편을 들어줬던 때가 참 엊그제 같은데 야 조선일보라 하지 마.
그 유명한 조선일보의 그거죠. 비행기는 안 뜨고 지하철은 안 가고 공장은 서고 이 나라가 짜증스럽다였어.
아니 나는 근데 저기 TV 조선에서 녹을 먹고 있는 사람인데 저기 같이 디지털 조선 나오고 있잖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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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왜 그래?
아니 근데 그때는 제목만 보고 조선일보가 왜 파업에 대해서 이러냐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는 조선일보랑 같은 입장이에요. 아, 왜냐하면은 그 요구가 정당했다면 사실 우리가 박수 쳐줬을 수 있는데 그 요구가 너무 그렇고 미국이 있잖아요.
진짜?
미국 자동차 산업이 세계 1위에서 거의 지금 막 기울어가고 있는 이유가 뭘 것 같아요?
네. 어제까지는 알았는데 그 까먹.
<laughs> 예를 들면 GM 있잖아. GM이 거의 막 이제 막 거의 망했다고 그랬었잖아요.
어?
왜 그랬냐면은 그 미국은 건강보험료가 되게 비싸잖아요.
GM. 응.
그 의료보험료가 그거에 대해서 계속 요구를 하는 거예요. 요구를 거기도 또 등급이 이제 최고 등급으로 요구를 했고 퇴직한 이후에도 계속 등급이 적용되게 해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GM이 돈을 벌어가지고 GM 퇴직자들 고용 보험료 내주다가 망한 거예요.
음.
그 보험료.
아.
그러니까 즉 뭐냐면 우리가 지금 당장 노동조합이 뭔가 얘기를 하는 건 되게 옳은 것 같지만 사실은 결국 그게 GM이라는 기업을 망하게 하면 그 폐해는 고스란히 국가와 청년들에게 온다는 거지. 지금 그래.
아.
우리나라 노조도 과도하게 복지를 요구해서 자기네가 무슨 연봉이 뭐 8천이야 9천이야 하지만 실제로 이건 노동조합 내부에서 계산해 본 거예요. 정규직의 경우는 사내 복지까지 하면 연봉의 2.5배 정도 돼요.
음.
그러면 내가 연봉이 뭐 왜냐하면 대학교 학장까지 다 나오니까 저는 연봉이 뭐 8천이다. 그럼 실제로 이 사람에게 실수령 연봉은 2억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티지를 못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걸 못 버티니까 기업이 어떻게 하냐면 하청에 재하청을 주면서 그 이제 노동조합이 없는 비정규직들을 빨아먹으면서 이거를 이 인건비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정규직을 착취하는 거는 국가와 무슨 노동법과 무슨 노동부나 기업이 아니라니까요.
음.
정규직 노조의 과도한 복지와 급여가 결국은 비정규직들과 하청을 빨아먹는데 무슨 대단하게 편들어주는 것처럼 개소리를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MZ노조가 이제 정말 입 바른 소리를 하니까 너무 반갑고 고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젊다는 게 참 좋은데 이 정치판 데서 전용기 같은 놈 보고 있으면 왜 이렇게 정말
또 오늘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제 강서구청장 선거나 이제 또 지금 또 막 우리 조명현 씨를 대하는 개딸들의 자세나 뭐 이런 거를 보고 되게 속상하잖아요.
네.
근데 이건 되게 희망적인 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건강한 젊은이들이 있다.
네.
좀 희망을 가져보자 이런 그런 거죠.
네. 저기 그 조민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가 입시 비리 다 인정한다. 근데 검찰 기소 문제 있다.
네, 네,
기소권을 남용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사실 조민의 그 범죄 혐의 중에서 제일 고약한 게 표창장 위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그 위조예요. 그러니까 그 뭐 조국 자체는 뭐 다른 범죄도 있지만 어쨌든 이 표창장이 시작이 거의 발단이 됐고 이걸 가지고 4년을 싸웠어요.
네. 네, 네.
근데 4년을 싸웠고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막 갈라지고 지금이 심지어 이걸로 대법원까지 판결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아직도 인정 안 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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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와서 이제 이걸 인정한다 그러면은 그동안 자기가 뭐 속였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동안 너무 미안했다, 사실은 이랬다라고 뭔가 좀 진솔하게 인정하는 그런 게 아니라 아, 알았어 알았어 그냥 인정할 때 인정.
네, 네, 네.
이게 무슨 태도입니까? 난 정말 이거 보고 정말 저게 인간인가 싶었어요. 그러니까 저 따위로 얘기를 하니까 지금 클리앙이 뭐라냐면은 검찰이 계속 괴롭히니까 가족을 다 괴롭히니까 그냥 가족을 구하기 위해서 마치 효녀 심청처럼 이걸 미화하는 거예요.
네.
클리앙은 지금.
그리고 야, 잘 생각해봐. 니네 아버지 나이쯤 되고 그 정도 인생을 살았으면 온갖 더러운 짓을 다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비리는 비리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너는 나이가 몇 살이고 이제까지 사회생활 하나도 안 하고 공부만 했던 애 아니야. 그러면 이런 문제가 터졌다면 정상, 아니 공부라기보다 어쨌든 공식적으로 학교에만 있었던 애 아니야.
공부도 안 했어?
그러면 이런 문제가 터졌다면 네 나이쯤 되는 애들은 이런 문제에 어른보다 훨씬 범죄 감수성이 예민해야 돼. 그 네 나이처럼 너같이 어린애가 이렇게 범죄에 대해서 감수성이 떨어지는 애를 우리는 소시오패스라 그래.
오!
내가 옛날에 우리 아들이랑 밥을 먹잖아요. 그럼 얘가 요즘은 안 그래.
예.
근데 어렸을 때는 왜 할머니들이 와서 껌 같은 거 팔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런 분을 너무 많이 봐갖고 이제 그냥 아예 죄송합니다 이러잖아. 근데 우리 애는 우리가 죄송합니다 그러면 나를 쳐다보면서 엄마 나 1,000원만 주면 안 돼요? 이래가지고 그 돈을 들고 뛰어가갖고 할머니한테 껌을 사와요. 왜냐하면 이 아이는 어리기 때문에. 어릴수록 어떤 사회적인 그런 문제에 대한 감수성이 훨씬 예민해. 그게 정상적인 아이들이 커가는 과정이라고.
아들 잘 키웠네. 나는 그냥 그 엄마한테 1,000원만 줘봐 그러고 계속 할머니 지나서 계속 뛰어가.
해야지. <laughs> 오락실에 가 있지.
그렇지.
<laughs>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잖아. 어쨌든 표창장 위조에 나는 조민이 관여 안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게 그거잖아. 인정할 테니까 기소하지 마. 이렇게.
그래놓고 자기는 놀러 가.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진짜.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너는 잘 모르나 본데 너한테 그 슈퍼챗 쏴주는 사람들이 부자가 아니야. 지금 정신병에 미쳐가지고 집안 망하는지 모르고 무슨 그 이단 교도한테 돈 갖다 바치듯이 그런 아줌마들을 아저씨들이 세금이라도 그 돈 받아서 너는 지금 베트남 가서 놀고 싶니? 이러지 마시라고. 가게를 경제를 생각하시라고. 이렇게 광신도에 집착하시고 범죄자한테 후원하면 안 된다고 네가 말려야지.
그러니까
그래서 너는 사회 지도층이 되면 안 돼. 너가 의사가 되잖아? 이런 애가 의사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저는 정말 얘가 만약에 의사가 돼서 수술을 한다 그러면 수술 CCTV에 반대해야 되나 고민할 것 같아, 나 쟤 때문에. 쟤 무슨 짓을 할지 어떻게 알아?
아,
그럼 무슨 거짓말을 어떻게 할 줄 알아? 나는 몰랐다 그러고 나중에 진실 바뀌어지면 그래 내가 했다. 근데 어쩔래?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너 이럴 거 아니야.
그러면 진짜로 기각이 되나요? 이런.
안 되죠. 아니 그 얘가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가 뭔데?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내가 너 엄마한테 사실대로 말하면 혼내지 않을 거야 하는 시기가 있잖아. 그 시기를 지났다니까 얘는.
1분 정도 되는데요. 저 조민 영상입니다.
네.
근데 되게 역겨워요.
네, 좋습니다.
저는 도망가고 싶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제 자신한테 떳떳합니다.
표창장으로 자격 없는 사람이 대학에도 가고 의사까지 됐다는 식으로 말들도 하잖아요.
표창장으로 의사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 당시에 입시에 필요했던 항목들에서의 제 점수는 충분했고, 그리고 어떤 것들은 넘치기도 했습니다.
2년 정도 됐으니까 동료나 선배들이 본인의 의사로서의 실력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자질이 충분하다고 들었습니다. 저와 관련된 재판이 끝나기 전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의료 지식을 이제 의료 봉사하는 데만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 내가 너 의료 봉사할 때 내가 찾아줬어. 하마스로 가면 돼. 지금 가자지구로 좀 갈래? 거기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laughs> 다쳤거든?
근데 사망자가 더 늘겠어.
<laughs> 전쟁이 종전돼 쟤 올까 봐. <laughs>
그래서 정말 제일 나쁜 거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클리앙한테 계속 뭐라냐면 클리앙이 다 털어보자 이렇게 나오는데 다 아무리 털어봐도 나는 표창장 위조 정도는 그거는 선을 넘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표창장 위조는요 입시 비리에서 흔히 있는 게 아니다.
나도.
그러니까 인턴 확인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최강욱이 인턴 확인서를 써준 거는 그런 거는 찾아보면 있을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네, 네, 네.
근데 표창장 위조는 이거는 생각 자체를 못하는 그런 범죄예요.
그러니까.
예. 클리앙 애들이 조국 장관님이 따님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이 다 덮어쓰기로 하신 것 같군요. 이게 무슨 말이지?
아니야, 조국 장관님은 딸과 마누라가 있고 자기는 모르는 거라 그랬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이런 답변이 나오지?
너는 조국을 사랑하면 조국이 한 말을 좀 들어야지. 그리고 너네 집은 왜 니네 아빠는 너를 구하기 위해서 그러고 너는 아빠를 구하기라 그러면서 감옥은 엄마가 가 있니? <laughs>
연관느끼님, 조국은 이혼이 답이라고 하는데 이혼해도 소용없을 것 같은데.
네.
<laughs>